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또 안식일을 맞았습니다. 한 주 동안 여러분 건강하셨는지요? 봄이 오려고 기운을 쓰지만 겨울이 봄을 내어주지 않으려고 바람도 불고 눈도 내리고 마치 봄과 겨울이 싸우는 듯한 계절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도 겨울이 물러가듯이 하루속히 물러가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한 여인의 믿음을 통하여 은혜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마가복음 5장 25절부터 34절에 있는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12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한 여자가 있어 많은 의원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있던 곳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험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던 차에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섞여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얻으리라 함일러라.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닫느니라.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 나간 줄을 곧 스스로 아시고 무리 가운데서 돌이켜 말씀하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시니 제자들이 여짜오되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보시니며 누가 내게 손을 대었느냐 물으시나이까 하되 예수께서 이 일 행한 여자를 보려고 둘러보시니 여자가 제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짜온대 예수께서 가라사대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본문에 등장하는 이 여인은 12년 동안 혈루병을 앓고 있었으며 그 병을 고치려고 본인이 할 수 있는 것은 수고를 다했지만 고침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하루하루 절망 가운데서 번민하면서 괴로워했습니다. 혈루증은 부인병으로 쉬지 않고 계속 출혈하는 병을 가진 이 여인은 육체적으로도 쇠약했을 뿐만 아니라 병들어서 사람들에게 소외당하고 정말 외롭고 서러웠을 것입니다. 우리가 절망적으로 아플 때는 몸만 아픈 것이 아니죠. 마음도 정말 괴롭습니다. 요즘 양로원이나 또는 병원에서 코로나로 돌아가시는 분들은 가족을 만나지도 못하고 외롭게 돌아가시는 분들의 소식을 들으면서 마음이 많이 아픈데요.
아마도 이 여인도 주위에는 아무도 없는 정말 외로운 여인이었을 듯 합니다. 레위기 15장에 보면 유출병을 가진 사람에 관한 이 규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거룩함과 이 유출병은 반대 개념으로 거룩하지 못함을 상징합니다. 물론 성전에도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당시 혈루증이나 문둥병자 같은 사람들은 한 손으로 입을 가리고 부정하다, 부정하다라고 이렇게 외쳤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그 사람을 피해 갑니다. 이 여인은 앉아 있어도 불경하고 서 있어도 불경하고 누워 있으면 눕는 그 침상이 부정해지며 그가 입은 옷도 불경하며 부정합니다. 또한 이 사람과 같이 접촉하고 같이 동거하는 사람도 또한 부정하다고 합니다. 비록 유출병에서 회복되어서 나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7일 후에 하나님께 헌물을 드리고 다시 일반인으로 회복하는 그런 기별이 있습니다. 참 여러모로 코로나 바이러스와 비슷한 점이 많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분리되어 있어야 하고요. 외국을 다녀오면 2주 동안 격리되어 하고요. 확진자는 가족들도 제대로 만나지 못합니다. 병원에서는 응급 환자처럼 아무도 방문을 못하게 하고요. 그 환자를 치료하는 의료진들은 모두 완전 무장으로 환자를 치료할 수 있습니다. 얼마나 외롭고 두렵고 슬플까요? 요즘은 부정하다는 말을 하지 않을 뿐이지 코로나가 이 부정법과 별 다를 게 없는 듯합니다. 이러한 여인의 평생의 소원은 혈루증에서 나아서 떳떳하게 사람처럼 살아가는 것이겠죠. 그러던 와중에 그녀는 예수님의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분을 만난 사람들은요, 귀머거리도 들을 수 있게 되었고요. 문둥병도 치유가 되었고요. 장님도 눈을 떴습니다. 어떤 병이라도 낫게 하시는 능력을 가진 치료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녀는 만나길 원했습니다. 치료봉사 59페이지에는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일 내가 그분께 이야기할 수 있을 만큼만 가까이 갈 수 있다면 고침을 받을 수 있을 것이다 하고 이 여인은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허약한 몸을 이끌고 여러 번 예수님을 만나고자 노력을 하고요, 시도를 합니다. 한 번은 예수님께서 해변에서 계실 때 군중을 뚫고 들어가려고 노력하였으나 수포로 돌아갔습니다.
또 레위 마태의 집에서 예수를 따라갔으나 여전히 예수께 가까이 나갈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이 거의 절망하게 되었을 때 예수께서는 무리를 헤치고 나가시면서 그 여자가 있는 곳에 가까이 오셨습니다. 드디어 절호의 기회가 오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여인은 군중 속에서 예수님의 모습을 잠깐 스쳐 보았을 뿐 그에게 말할 수도 없었고 그를 붙들 수도 없었습니다. 일생일대의 기회를 놓칠까 두려운 나머지 여인은 앞으로 밀고 나가면서 이렇게 속으로 속삭입니다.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드디어 여인의 바람대로 예수께서 지나가실 때 앞으로 나아가서 예수의 옷가를 간신히 만지는데 성공하였습니다. 저는 이 여인에 대한 성경과 이 예언의 신을 읽으면서 그리스도와 동행하고자 하는 우리들의 삶이 이렇게 간절히 구하고 예수를 갈망하는 삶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너무나 간절히 만나고자 그분의 음성을 듣고자 성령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우리의 삶에서 체험하고자 찾고 간구하고 눈물로 호소하던 때가 언제였습니까? 이 여인은요, 매일 매순간이 그러했습니다. 여러분, 어제 예수님을 이렇게 찾으셨습니까? 아니면 작년에 이렇게 예수님을 만나려고 구하셨습니까? 아니면 기억도 못하는 아주 먼 예수님과의 첫사랑만 간직한 채 그저 그렇게 살아가십니까? 우리에게는 예수님을 찾는 갈급함이 매일매일 있어야 하는데 과연 우리는 이러한 이 여인의 갈급함을 우리의 삶 속에 있을까요? 여러분, 눈 위에 예수라는 흑백 사진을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저희가 학창 시절에 책받침이나 아니면 집의 벽에 많이 걸려 있었던 그런 그림인데요. 이 사진은 눈이 녹는 땅에서 한 사진 작가가 찍은 예수님의 얼굴입니다. 2차 세계대전의 한창인 무렵에 한 사진사가 예수님에 대해서 알게 되었는데 아직 확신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 하나님, 당신의 아들 예수의 얼굴을 한 번만 볼 수 있게 해주세요 라고 그는 매일매일 기도를 했습니다. 어느 날 그가 눈이 녹아가는 벌판을 말을 타고 달려가는데 마음속에 음성이 들렸습니다. 사진을 찍어라, 사진을 찍어라.
그래서 그는 마음속으로 무엇을 찍어야 합니까? 라고 이렇게 물었어요. 다시 음성이 들려왔다고 합니다. 보이는 곳을 찍어라. 그래서 그는 말에서 내려서 사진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암실에 들어와서 현상하는 순간 그는 눈 녹든 그 얼룩덜룩한 모습 가운데 인자하게 웃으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살아계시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그 살아계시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간절함을 아시고 우리의 생에 오셔서 축복하심을 믿어야 할 것입니다. 평탄하지만은 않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건강하고 싶으나 예견하지 않는 질병이 나를 괴롭히고요. 사랑하는 사람과 영원히 하고 싶으나 인생 길이는 예약 없이 허무하게 끝나기도 합니다. 자녀가 성공하기를 원하나 아픈 손가락으로만 남아있는 자녀들도 있고요. 좋은 직장을 가지고 좀 더 넉넉하게 살고 싶으나 우리는 아직도 장을 보러 가서 금액을 보고 필요하지만 사지 못하고 돌아올 때가 얼마나 자주 있습니까? 행복하게 꾸미고 싶었던 가정이 아픔을 가진 가정으로 살아갈 때도 있고요. 연약하고 부족하고 죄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는 너무나도 당연히 예수를 매일 매순간 매초마다 불러도 부족한 인생을 살아가면서도 얼마나 자주 과연 우리는 이 혈루병을 가진 여인처럼 간절히 아주 진실하게 예수님을 찾으십니까? 여러분, 혈루병을 앓는 여인의 간절함을 아시는 예수님, 한 사진작가가 너무나 간절한 기도로 찾고 찾을 때 찾게 해주신 예수님은 오늘도 저와 여러분 곁에 계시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치료봉사 60페이지에는요, 부정한 여인의 손결이 거룩하신 예수님의 옷가를 간신히 만지는 그 순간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 순간 그는 고침을 받은 것을 깨달았다. 바로 그 일촉에 여인의 일생의 믿음이 집중되었다. 즉시 그의 고통과 질병은 사라졌다. 그 여자는 그 순간에 온몸을 통하여 흐르는 전류와 같은 충격을 느꼈다. 그에게 완전한 건강이 주어졌다는 느낌이 왔다. 여러분, 꾸준히 찾으십시오. 열심히 간구하십시오. 간절히 예수님을 만나고자 우리 기도합시다. 마가복음 5장 30절에는요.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 나간 줄을 곧 스스로 아시고 무리 가운데서 돌이켜 말씀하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시니 라는 구절이 나옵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여인의 치료된 사실을 모든 사람에게 공개하셨을까요? 아마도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예언의 신의 관점에서 다루고 있는 약 세 가지 정도로 제가 한번 좀 요약을 해보자 합니다. 첫 번째는요, 예수님께서도 놀라신 그 간절한 믿음을 보여주었던 그 여인을 직접 보길 원하셨을 것이고요. 그리고 그러한 믿음을 가진 이 여인의 믿음을 진정으로 칭찬해 주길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 여인에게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치료봉사 61페이지에 보면 그분께서는 다만 절반쯤 축복한 채 그 여자를 보내기를 원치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그분께 나오는 모든 사람을 기억하시고 예수의 자비로운 사랑과 능력을 믿는 사람들을 온전히 구원하심을 이 여인을 통해서 알리기를 원하셨다라는 예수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는 그러한 설명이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요, 우리를 치료하실 뿐만 아니라 섬세하신 마음으로 완전히 축복하시기를 원하시고 또 그렇게 간절히 구하는 당신의 백성들을 칭찬하시는 정말 자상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미국의 버클리 대학 연구팀이 세 종류의 흰쥐에게 먹이를 주면서 이제 실험을 했는데요. 한 부류의 이 실험에서는요, 한 마리의 흰쥐에게 먹이를 주고 혼자만 실컷 먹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는 어떻게 됐냐면 쥐의 뇌세포 활동이 쇠퇴하여서 뇌의 크기가 작아졌고요. 결국에는 혼자 있으면 600일밖에 살지 못했다라고 합니다. 또 다른 케이스는요, 5마리의 쥐를 모아놓고 한꺼번에 계속 먹이를 주었습니다. 5마리가 서로 몸을 비대면서 먹이를 먹었습니다. 그 결과는 어떻게 됐냐면 이 5마리의 쥐는 뇌는 약간 커졌고요. 활동적이었지만 700일을 살다가 죽었습니다. 첫 번째 실험보다 약 한 100일을 더 살게 된 것입니다. 자, 이 마지막 부류의 이 쥐는요, 혼자 있었지만요, 매일매일 사람이 쓰다듬면서 어루만지면서 정성껏 먹이를 주었습니다. 이 쥐는 세포활동이 원활하고 완전히 커진 뇌로 950일을 살다가 죽었습니다. 첫 번째 혼자서 먹이를 먹던 쥐보다 칭찬을 받던 쥐는, 사랑을 먹으면서 자랐던 쥐는 350일을 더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의 믿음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주님을 구하고 찾음으로 칭찬을 받을 만합니까? 우리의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들, 형제들은 어떻습니까? 죄된 우리는 자주 연약하고 나약한 믿음의 형제들을 정죄하고 판단하는 실수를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방법은 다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형제들이 혈루병을 가진 이 여인처럼 나약할 때 그들을 격려해야 됩니다. 우리의 믿음의 형제들이 간절히 그분의 간구하는 믿음을 볼 때 우리의 믿음을 우리도 격려하고 칭찬해야 합니다. 이 세상에 예수님을 찾고 간구하는 것보다 귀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자신들 또한 혈루증에서 회복한 여인의 그러한 간절한 믿음을 가짐으로 주님께 칭찬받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기원합니다. 두 번째로요, 주님께서는 여인의 치료된 사실을 모든 사람 앞에 공개하시는 이유는요, 이 여인이 예수님의 옷을 만지는 행위만으로도 치유하는 능력이 나온다고 주장하는 그러한 미신이 생길 기회를 허용하지 않기를 주님께서는 원하셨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 예수님의 옷의 능력이 있어서 그분의 옷만 만지면 난다라는 그러한 미신적인 거죠. 이 여인이 완쾌된 것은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져서 나았습니까? 아니면 예수님의 거룩하신 능력을 붙잡는 믿음 때문이었습니까? 수많은 군중이 모여있기에 예수님과 부딪혔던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을 텐데요. 예수님 혹은 그분의 옷에 능력이 있다면 모든 사람이 치유함을 받아야 할 텐데 이 여인은 낫고 다른 사람들은 낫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그런데요, 성경에 보면 많은 부분에 예수님을 만진 사람의 나음 받았다라는 그러한 소식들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14장과 누가복음 6장에 보면 그런 기별이 나오는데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다만 예수의 옷가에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나음을 얻으니라. 누가복음 6장 19절에는요. 온 무리가 예수를 만지려고 힘쓰니 이는 능력이 예수께로 나서 모든 사람을 낫게 함이로라. 말씀에 나온 것처럼 간구하는 자들과 힘쓰는 자들은 낫다라고 합니다. 즉 낫고자 갈급함이 있는 사람, 또 구하고 찾고 믿는 사람들은 낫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사도행전에 보면 마술을 행했던 시몬이라는 사람이 나오는데요. 그 사람은 베드로의 그 사람을 고치는 능력을 자기도 좀 갖고 싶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에게 가서 그러한 능력을 좀 자기에게 돈을 주고 좀 팔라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신이 그러한 능력이 생기면 많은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그런 아주 미신적인 생각을 가졌던 것이죠. 그래서 사도행전 8장 20절에 베드로는 이르되 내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내 은과 내가 함께 망할지어다 라고 베드로는 꾸짖습니다. 예수님의 능력은요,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을 예수님께 의지했을 때 발휘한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왜 주님께서는 여인의 치료된 사실을 모든 사람들에게 공개하셨을까요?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세 번째는요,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이 널리 알려지기를 우리 예수님께서는 원하셨습니다. 어느 중국 가정교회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가정에 약 한 30명이 모여서 숨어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어느 가정의 아들과 어머니가 열심히 예배에 참여했습니다. 그런데 부인이 자주 집을 비우자 속이 상한 남편은 며느리는 반드시 믿지 않는 여자를 내가 고르겠다라고 아들에게 말합니다. 그러자 아들은 아버지, 반드시 예수 믿는 여자를 저는 결혼하고 싶습니다 라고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래서 속이 상한 아버지는 그만 가정교회를 경찰에 고발해 버렸습니다. 경찰에 붙잡혀간 30여 명의 성도들은 모두 벌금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러나 벌금을 낼 돈이 없어서 그들은 몸으로 때우겠다며 30명이 유치장에서 앉아서 기도하고 찬송하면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이미 들어와 있던 사람들까지도 하나님을 전해서 그들을 모두 전도해버렸습니다. 시끄러운 데다가 삼시세끼 밥까지 먹여줘야 하니 경찰도 낭패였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남편을 불러서 그까짓 일로 고발하냐고 호통을 치고 결국에는 성도들을 보냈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믿음에 사로잡힌 자들은요, 어디를 가나 어디에 있으나 누구를 만나든지 그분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는 사람들입니다. 복음이 가져다주는 선물은 몰래 보존하는 것이 아니고요, 등불을 등경 위에 밝히듯이 높이 들고 밝혀야 합니다. 믿음으로 그분의 옷자락을 만지고 회복된 여인의 믿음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높이는 데 사용됩니다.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난 것은 자랑하는 그러한 삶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친구들을 만나고 교회에서 친교를 할 때에도 또 안식일 학교 시간에 한 주 동안 주님을 만난 것을 고백하고 알려야 하는 그러한 시간들이 되어야 합니다. 가장 효력이 있는 전도는 우리 자신이 예수님을 만난 경험에 대한 그러한 간증입니다. 우리는 하늘의 능력의 역사를 드러내는 하나님의 증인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사야 43장 12절에 보면 너희는 나의 증인이요 나는 하나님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증인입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주님께서 축복하심을 증거하고 그분께 영광을 돌려야 하는 것이죠. 우리 예수님은요, 자신의 옷자락에서 능력이 빠져나간 그 고통받는 여인의 믿음을 칭찬하기 위해서 모든 군중들 앞에서 그 여인의 믿음을 칭찬하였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만방에 선전하시는 아름다운 모본을 보여주고 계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의 믿음이 주님과 연결되어서 늘 열심히 간구하고 찾으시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주님의 은혜를 경험한 아름다운 일들을 사람들에게 소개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면서 말씀을 줄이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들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귀한 안식일에 주님께서 보여주신 아름다운 능력을 통해서 또 많은 것들을 느끼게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12년 동안이나 혈루병으로 고생한 한 가냘픈 여인의 믿음을 통하여 우리들에게 참된 믿음은 바로 이런 것이구나라는 것을 알게 해주셨습니다. 우리도 이 여인처럼 갈급하여서 찾고 구하고 주님을 우리 마음에 진심으로 믿고 그분을 만나는 우리들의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의 놀라운 능력이 우리들의 삶 속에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낼 때 저희들도 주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는 특권 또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치유의 은사도 허락해 주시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인생으로 이끌어 주시는 사랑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